안녕하세요. 윈디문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주말 휴일 하루 종일 집에서 뒹굴거리다 보니 스마트폰만 보게 되는데요. 갑자기 다른 사람들은 어떤 스마트폰을 쓰는지 궁금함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각종 스마트폰 관련 통계를 갖고 왔습니다. 우선 국내에선 어느 회사 휴대폰이 많이 팔렸는지 알아볼까요? 일 위부터 삼 위까지는 모두 삼성이 차지했네요. 파이브지 폰을 광고는 많이 했지만 아직 기간망이 제대로 깔려있지 않아서 그런지 저가형 엘티이 폰인 에이 삼십일이 일 위를 차지했네요. 그 뒤를 갤럭시 노트 시리즈와 아이폰 일레븐이 잇고 있습니다. 다음은 브랜드별 국내 시장 점유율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위는 역시 삼성으로 압도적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네요. 이 위는 애플, 삼 위는 엘지가 차지했습니다. 엘지는 삼성과 아이폰에 밀려 점유율이 십 퍼센트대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휴대폰 사업을 축소할 수 있다는 공식 입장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국내는 대충 예상한 결과인데요. 과연 세계 시장은 어떤지 알아볼까요? 우선 스마트폰 시장의 크기는 어떻게 변해왔는지 연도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점점 시장이 커졌을 거라 생각한 분들이 많으실지 모르겠는데요. 실제적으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스마트폰의 변화가 거의 한계에 다 다르고 상향 평준화되자 교체 주기가 이 년에서 삼 년 이상으로 늘어난 점 등이 신규 출하량이 줄어든 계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은 세계 스마트폰 출하량 순위를 알아볼까요? 역시 일 위는 삼성이 차지했고 이 위는 애플이 차지했습니다. 그 뒤를 중국의 화웨이와 샤오미가 바짝 추격하고 있죠. 중국의 저가폰이 중국과 동남아 등지에서 점유율이 높아 삼성이 특히 고전하고 있죠. 하지만 미국의 강력한 제동에 중국이 고전을 면치 못하면서 근래 아이폰과 삼성이 상대적으로 반짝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스마트폰에 관한 각종 통계를 알아봤습니다. 우리나라의 세계 일 위를 하는 기업이 있다는 게 참 자랑스럽기도 하고 괜히 뿌듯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